네, 안녕하세요. 단어의 짜임, 미래엔 필수 접두사 접미사 예시 한번 볼게요. 네, 접미사입니다. 그 도구를 가지고 하는 일은 바느질, 걸레질 되고요. 그 신체 부위를 이용한 어떤 행위는 곁눈질, 손가락질 됩니다. 자, 어떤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접미사 꾼을 쓰죠. 나무꾼, 소리꾼, 뭐 사기꾼 이렇게 되고요. 어떤 일 때문에 모인 사람 역시 일꾼, 구경꾼 이렇게 단어를 이루, 단어를 구성합니다. 자, 그것이 나타내는 속성을 많이 가진 사람, 겁쟁이, 멋쟁이 되고요. 어, 전문가다. 그것과 가-, 관련된 기술을 가진 사람이다. 미장이, 옹기장이, 대장장이 됩니다. 자, 품사를 바꿔주는데요. 그러한 행위를 하는 도구는 지우개, 덮개, 날개, 파생접미사, 개 있습니다. 그 다음 높임의 뜻을 더하는 접미사는 사장님, 선생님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마지막 그 성격을 띠는 이런 뜻은 어, 가정적이다, 뭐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할 때 접미사 적 되고요. 그런 특성을 가지는 사람이나 사물의 무리는 얌체족, 엄지족 됩니다. 자, 명사를 만드는 파생 접미사는요, 뭐 넓이, 길이, 먹이 이렇게 접미사 이 쓰고요. 부사를 만드는 접미사는 깊숙이, 나날이 이렇게 이, 가양, 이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것이 닿는 데까지 부사를 만들어주는 파생 접미사는요, 힘껏, 마음껏, 정성껏 이렇게 접미사 껏 씁니다. 자, 그때까지 내내의 뜻을 다하는 접미사는 역시, 어, 지금껏, 아직껏. 요거는 부사를 어차피 뜻을 더해주기 때문에 품사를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상태가 잇따라 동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는 반짝대다, 출렁대다 있고요. 그 다음 부사를 동사로 바꿔주는 거리다, 접, 접미사 있습니다. 그러함 또는 그럴만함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는 새롭다, 있습니다. 새롭다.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 음 있어요. 웃음. 그래서 웃음의 형태소는 웃, 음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역시 미음 역시 용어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접미사인데요. 꿈은 형태소가 꿈 하나가 아니라 꾸와 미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준다는 거, 미음 역시 파생 접미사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합성어는요, 어근과 어근이 결합해서 만드는 단어인데 명사와 명사가 만나기도 하고 어, 그 과정에서 음운이 변동하기도 합니다. 자, 촛불은 초와 불의 결합인데 시옷이 첨가되고, 좁쌀은 조와 쌀의 겹, 어, 조와 쌀의 결합인데 비읍이 첨가되고, 마소는 말과 소를 결합한 말인데 리을이 탈락됐습니다. 여닫다 역시 열고 닫다가 결합인데 리을이 탈락되기도 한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